안녕하세요. 초투카 이기식 팀장입니다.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벤츠AMG GT43 4MATIC 차량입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이 차량이고요. 이 차는 21년식이고 지금 12,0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. 완전 무사고에 뭐 이력이나 이런 거 아무것도 없고요. 그리고 이게 지금 색상이 무광 그레이 색상이에요. 무광 그레이. 약간 블랙인 것 같으면서도 무광의 그레이. 근데 진짜 이 차는 그냥 탁송으로 사도 아무 상관없는 차, 안 보고 사도 되는 그런 깔끔한 차량입니다. 뭐 기스 이런 거 전혀 없고요. 이 차가 지금 주인이 총 두 분이셨어요. 첫 번째 주인한테 제가 매입을 해와서 두 번째 주인한테 파는 거예요. 근데 두 번째 주인이 8,000km대 인수를 했고, 그리고 이제 가져가서 600만 원 주고 지금 전체 PPF를 한 거예요. 왜냐면은 뭐 고속도로 이제 달리다가 보면은 돌방이나 이런 게 생길 수도 있고 하니까 전체 PPF를 다 한 거고, 그리고 그분이 가져가서 4,000km 탔습니다. 그래서 현재는 12,000km고 뭐 특별히 어디 기스가 있거나 그런 거는 전혀 없고, 그러니까 원 도장에 뭐 스크래치 나거나 그런 건 전혀 없고, 문콕 때문에 PPF가 살짝 울었다고 해야 되나? 문콕 때문에 PPF가 살짝 울은 흔적이 있어요. 여기 있네요. 이게 원 도장이 아니고 PPF거든요. PPF가 살짝 밀린 거거든요. 근데 요거는 뭐 PPF를 다시 떼고 작업하기는 그렇고 너무 경미해가지고, 그리고 그냥 봐도 뭐 심하게 티가 나는 그런 게 아니라서 일단은 그냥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뭐 휠 기스도 뭐 특별히 큰 눈에 띄는 휠 기스 없고, 타이어 상태도 당연히 12,000km 밖에 안 탔기 때문에 타이어 상태도 좋고, 요 차는 요 무광 그레이 색상이 추가 옵션이 600만 원이에요. 근데 그거 말고도 한 1,500만 원 가까이 추가 옵션이 더 들어갔어요. 일단은 휠도 뭐 100 몇십만 원인가 더 주고 이제 더 예쁜 걸로 휠을 업그레이드 한 거고, 그 첫 번째 차주도 그렇고 두 번째 차주도 그렇고 거의 차를 혼자만 탔어요. 그래갖고 당연히 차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. 그냥 타니까 새 차 냄새가 나네요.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.
카드가 없습니다. 카드를 넣어주세요.
소리는 요렇습니다.
안전운전하세요. GPS가 연결되었습니다.
추가 옵션 들어간 게 1,500만 들어간 게 이게 그 에어서스가 들어갔어요.
녹화를 시작합니다. 운행 녹화 모드입니다.
지금 AMG GT는 에어서스가 다 안 들어갔어요, 기본적으로. 그리고 이제 인디 오더로 에어서스 달려있는 차가 국내 몇 대 안 되는데 국내에 몇 대 안 되는 차 중에 한 대입니다. 그 air body control 그게 들어간 차량이고요. 그리고 여기는 이제 리얼 카본으로, 예, 무광 리얼 카본입니다. 벤츠 순정 무광 리얼 카본. 요 카본이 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요것도 뭐 한 300만원 뭐 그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가변배기, 소리가 그냥 확연히 차이가 나죠. 밟으면 더 차이가 나기는 합니다. 이렇게 들어갔고, 뭐 이 차는 또 두 번째 차주도 여기 시트에다가 방석을 깔고 탔어요. 그래서 뭐 시트 상태 당연히 말할 것도 없이 좋고, 그리고 키로수 12,091km. 그 지금 나와 있는 21년식 뭐 만키로대 요런 차들보다는 몇백은 더 비싸기는 한데, 그래도 이제 뭐 추가 옵션 2천만 원 들어간 거에 대해서 뭐 다 잔존을 시켜서 판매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일반 차 사는 것보다 이게 훨씬 메리트 있는 것 같습니다. 일단은 그 에어서스도 그 요 차는 타시는 분들이 허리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 엄청 많으세요. 그 에어서스 들어있는 게 훨씬 좋거든요. 뭐 가변배기도 그렇고 리얼 카본도 그렇고, 그리고 휠도 더 예쁜 걸로 업그레이드 해놨고, 진짜 깨끗하네요. 뒤쪽도 다 리얼 카본으로. 보시면은 지금은 싸제 매트인데 여기 순정 매트도 다 있고요. 여기 그물 치는 것도 있고, 이 차도 그냥 상태만 봤을 때는 진짜 신차급이네요. 밖으로 빼서 잘 보여드리면 좋은데, 내용이 진짜 너무 좋은 차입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